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요일이 돼서야 4주차 첫 영상을 찍게 되네요. 이번 주도 굉장히 좀 정신이 없는 주간이기도 했고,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저는 네 과목 중에 한 과목 중간고사를 보기 때문에 좀 바쁜 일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영상을 키게 된 이유가 이번 주에 올라갈 영상에 대한 소개와 더불어 이제 앞으로 일정을 간단하게 공유하려고 해요. 일단은 이번 주 영상은 전부 다 제가 활동하게 되는 House Council과 저희 포지션, social chair에 대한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맡고 있는 social chair라는 포지션은 말 그대로 이 기숙사 구성원들이 어떠한 행사에 관심이 있다, 어떤 관심사가 있다라는 것을 대표해서 목소리를 내는 포지션이고요. 더불어서 이 기숙사 학생의 자체 주관 행사를 기획하고 제출하고 이를 홍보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간부진들이 다 꾸려져서 이제 official meeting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가장 최소 단위인 간부진들이 다 모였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이제 여기 assistant 주간 행사가 끝나고 나면 저희 첫 미팅이 있는데, 이제 그 미팅 때 다가올 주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PT를 해야 돼서 PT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영미권에는 Thanksgiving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추수감사절이라는 공휴일이 있죠. 우리의 추석과 유사한 개념인데, 미국은 추수감사절이 11월 말인 반면 여기 캐나다는 추수감사절이 10월 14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주 월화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휴일로 처리가 돼서 수업도 없고, 수업 대신 추수감사절 행사를 학교에서 공식 주최하기도 하고 각 기숙사에서도 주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기숙사도 이번에 임원들이 모인 김에 자체 행사를 하나 진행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제가 선거 때 제안을 했던 Multicultural Food Exchange, 그러니까 서로의 그 문화를 공유하고 음식을 바꿔먹는 그런 행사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fix된 건 아니고 오늘 이제 PT를 할 가안이고, 이게 이제 의논을 통해서 정리가 되고 확정이 되면 이제 제출이 돼서 실제 자체 행사로 운영이 됩니다. 자체 행사기 때문에 결정권은 저희한테 있지만 아무래도 기숙사 공동체를 운영하는 거다 보니 여러 사람이 좀 같이 회의를 해서 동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PPT 슬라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회의 때 이걸 간단하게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더불어서 이제 생각을 해 가야 되는 게 필수는 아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도일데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좀 일반화된 명칭으로 하면 하우스 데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여기 있는 기숙사들이 각자 그 기숙사의 날이라고 해서 기숙사에서 주최하는 행사를 하곤 합니다. 그게 한 학기당 한 번인데 이제 이번 학기에 도일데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행사를 할까라는 것도 이따 회의 때 1차 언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켜게 됐고 이제 어쨌든 전반적인 메인 선거 기간이 끝났고 많게는 이제 committee까지 적게는 간부진까지 어느 정도 기숙사들의 그 house council들이 구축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 house council들끼리 다 모여서 그 training session, 우리로 치면은 임원 수련회 같은 임원 연수가 있는데 그게 이번 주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아마 제가 지금 얘기하는 이 영상이랑 이제 house council training session 관련된 전반적인 간략한 영상이 이번 영상의 메인이 될 것 같고, 다들 동의를 구한다면 저희 house council 멤버들도 한번 찍어서 올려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 PT를 다듬기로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걸 먹고 와서 행사 갈 준비를 하고 또 기숙사 행사 때 뭘 하면 좋을지 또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으로는 house council training session 때 만나요. 안녕. 네, 지금 이제 식당 2층으로 올라왔고 여기가 바로 오늘 training session이 이루어질 장소입니다. 일단은 여기 멤버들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